잘 들어. 충남 타운홀 미팅에서 사회를 맡은 전은수 대변인이 자꾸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만 발언할 기회를 주자 이재명 대통령이 유머있게 한마디 했어.
마이크 전해주십시오.
아, 대변인 오른쪽을 잘 못 봐요.
네, 이번에는 확 오른쪽으로 가서 네, 가장 오른쪽에 계시는 저기 남성분께 드리겠습니다.
그렇지. 이거 저, 저 그렇다 너무 우편향하시면 안 됩니다.
이 자리에서 눈살 찌푸리게 하는 장면도 보였는데
저기 끝에 마이크 주십시오.
잠깐만요. 꼭, 꼭 하셔야 돼요. 꼭. 하- 죄송합니다.
이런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. 예, 네, 네.
에, 왜 마이크를 지금 마이크를 전달해 주셨나요?
네, 네, 예, 예. 아, <laughs>
아니, 그렇게 하지 마세요.
네, 네.
예, 예, 예.
원래 지정된 사람이 하시.
갑자기 주변의 다른 여성이 꼭 할 말이 있다며 마이크를 가로챈 다음 본인과 같이 온 일행한테 마이크를 넘겨준 건데 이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도 한마디 했지.
발언 권리를 막 양도하고 이러면 이게 무슨 시장도 아니고.
자, 정리하면 아무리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그렇지 민주적인 토론 자리에서 순서를 가로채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내 의견에 공감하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.